네, 안녕하세요. 저는 K-STAR F 영역을 받은 경영학과 김현수라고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K-STAR 삼 기 A 영역 인증받은 사회복지학과 이지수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케이씨 국제관계학과에 재학 중인 권도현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이번 오 기 E 영역 인증받은 기계자동차공학과 김태영입니다.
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인 것 같습니다. 아, 저는 그 실패들을 통해서 더욱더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.
네, 저는 성실하게 학교 생활을 했고 그리고 하고 싶은 것을 실행으로 옮김으로써 제가 K-STAR 인재가 된 것 같습니다.
어, 제가 이때까지 했었던 많은 자격증들과 대외 활동들을 정리를 하고 포트폴리오를 작성하는 데 열심히 노력을 했습니다.
저는 꾸준하게 봉사활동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. 어, 아동 청소년을 좋아해서 특히 어, 복지관이나 뭐 놀이시설 같은 데서 봉사활동을 많이 했었어요.
네, K-스타가 되고 나면 다양한 학과의 친구들을 만날 수 있고 그 친구들과의 교류를 통해서 여러 가지 생각들을 나눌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.
어, K-스타가 인증받고 끝이 아니라 졸업 후에도 꾸준한 관심을 가져주셨던 게 저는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
포트폴리오를 작성하면서 일 학년 때부터 제가 무엇을 했는지 다시 한번 뒤돌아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고, 어, 제가 어떤 것들을 했는지 그리고 이런 것들이 내 삶에 어떤 변화를 줬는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어, 이거 솔직하게 말해도 되나요? 어, 저는 돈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냥 개인적으로 통장으로 바로 돈을 넣어주시더라고요. 이것도 등록금하고 중복이 안 돼서.
한 가지 목표를 잡고 꾸준하게 한다면 성과는 따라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, 다음 K-스타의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.
머리로만 상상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바로 실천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여러분 가능합니다. 꼭 도전하세요.
우수하고 독창적인 인재를 도키메에서 원하는 인재상은 독창적인 사고와 박구민 씨가 원하는 기업들은 저희와 다를 게 없는 취준생입니다. 이들이 원하는 것은 어려운 것들이 아닙니다. 단지 취업을 하고 싶은.
저는 정답 없는 청춘입니다. 누군가가 말하는 그 길이 아닌 내가 생각한 나만의 삶을 살고 싶습니다.
봉사활동은 마음먹기에 달렸습니다. 아무나 할 순 없지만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. K-STAR 또한 아무나 될 순 없지만 누구나 될 수 있습니다.
I'm very good. They were actually in the States and Spain, but we have to uh, survey more about this. According to the book, I think the cover in this case I cannot reject at all. Statistics C depends on the data. 나를 글로벌 인재로 키워준 학교에서 이제는 K-STAR로 빛을 내다. We cannot always build the future for our youth, but we can build our youth for the future.
저는 호기심 많은 공대생입니다. 궁금한 건 참을 수 없죠. 학점 관리, 자격증, 다양한 대외 활동까지. 친구들은 왜 이렇게 바쁘게 사냐고 묻지만 저는 아직도 하고 싶은 게 많아 너무 행복합니다.
K-STAR 인증제는 학생들이 자신의 다양한 활동과 노력들을 빠짐없이 기록하고 자신의 성장을 주기적으로 점검하고 성찰하면서 자신의 색깔을 찾아갈 수 있도록 도움을 줄 것입니다. 여러분, 망설이지 말고 도전하세요.